금오스님이 회령지방을 지날 때쯤 마적대에 의한 강도 살인사건이 발생했는데 범인 중 한 사람으로 오해를 받고 감옥에 갇혔다. 얼마 후 범인이 잡혔는데도 스님을 풀어주지 않았다. 난감하고 억울한 스님은 관세음보살 염불을 시작했다. 사흘째 되는 날 밤 어떤 사람이 철창 바깥에 나타나 가운데 쇠창살 두 개를 쑥 뽑아 올렸다가 다시 꽂아놓고 사라졌다. 비몽사몽간에 이 일을 접한 금오스님이 가운데 쇠창살을 뽑아보았더니 쇠창살이 쏙 뽑히는 것이었다. 때마침 문지기들이 졸고 있어 스님은 감방을 빠져나올 수 있었다. 이것이 관세음보살의 가피로구나. 스님은 불보살님의 은혜에 크게 감격하고 후일 후학들에게 불보살님께서는 틀림없이 큰 힘을 주신다며 그때의 일을 자주 들려주셨다. 그분이 바로 대선사 금오스님이다.